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세로라 비타민C 정보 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시중에 정말 많은 비타민C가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어떤 비타민C 제품을 골라야 할까요? 자, 오늘 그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물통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정말 다들 깨끗한 혈액을 갖고 태어나죠? 이게 바로 깨끗한 혈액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살아가면서 많은 스트레스와 또 배기가스도 마시고 또 흡연과 혹은 또 우리 간식으로 아이스크림, 피자, 치킨, 콜라, 사이다 등 많은 산성식품들을 섭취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그런 깨끗한 혈액에 산성화된 우리 몸을 한번 요 포비돈 다 알고 계시죠? 포비돈이 대표적인 산성 물질이에요. 포비돈으로 우리 몸을 한번 안 좋은 물질이 여러 가지 들어가는 것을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혈액이 탁해지면서 오염이 많이 되었죠. 예, 비타민C를 넣기 전에 제가 휴지를 한번 먼저 넣을 건데요. 휴지도 천연 펄프와 합성 펄프가 있거든요. 한번 포비돈에 넣으면 그게 반응을 해서 바로 나타나는데요. 자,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뀐 것은 합성 펄프이고요. 노란색으로 색이 그냥 변한 것은 천연 펄프입니다. 합성 펄프는 형광 증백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포비돈과 만났을 때 반응을 하는데, 이런 것들을 자주 쓰시게 되면 우리 이렇게 호흡기 부분이라던가 또 우리 중요한 또 부분에 이렇게 쓰게 됐을 때 다 이 먼지와 발암 물질들이 우리 깊숙이 몸 안으로 들어가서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정말 휴지도 건강하고 좋은 휴지를 골라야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휴지를 보여드렸고, 이제 비타민C와 제가 타사 비타민을 한번 각각 넣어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한번 아세로라 비타민C, 이쪽에는 타사 비타민C 파우더 가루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분색이고요. 여기다가 하나를 넣어서 분쇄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나 넣었고요. 이쪽은 비타민C 시중에서 판매되는 파우더 한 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변할까요?
색이 점점 옅어지는 게 보이는데요. 색이 보시면 흰색과 노란색으로 바뀐 게 보이시죠? 예, 바로 이 시중에 파는 비타민C도 비타민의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노란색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네, 바로 다들 알고 계시는 색소입니다. 비타민C를 섭취하고자 해서 드시지만 안 좋은 색소가 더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하면 좋을 것 같고, 소변을 넣었을 때 이렇게 노란색, 유난히 노란색 소변을 보셨다면 비타민C를 드신 날 그런 색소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정화가 되고 비타민C가 하는 역할이 바로 그것이죠. 우리 몸에 안 좋은 산성물질을 흡착시키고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가 또 안 좋은 식품들을 안 먹을 수가 없죠. 자, 여기다가 또 포비돈을 한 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안 좋은 물질들을 우리가 늘 접하게 되기 때문에 조심한다고 하지만 먹게 되죠. 자, 이렇게 했을 때 포비돈은 또 금방 흡착을 시키죠. 휴지가 들어있는 부분은 조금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비타민C가 하는 역할이 이렇게 우리 몸의 산성물질을 제거하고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저희 뉴트리라이트 아세로라C 비타민은요, 이렇게 초록색 체리일 때 가장 비타민C가 풍부하기 때문에 그때 수확을 해서 얘를 만듭니다. 비타민C는요, 체리는요, 오렌지의 80배, 레몬의 30배의 비타민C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비타민의 여왕이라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비타민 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 고르실 때 현명하고 좋은 비타민 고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